봅시다. 2번 봅시다. 2번. 그러니까 문제 하나하나가 전부 이제 그 뭐 100점 방지용이라든가 1등급을 가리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들도 있습니다. 특히 9번은 안 합니다. 뭐라고? 9번은 안 합니다. 9번은 여기 해설을 줄게요, 대신에. 그러니까 이건 참고만 해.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100점 방지용 문제야. 경우의 수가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9번은 여기서 풀었다가 시간만 우리가 다 날려 먹음으로 9번은 솔직하게 말할게. 안 해도 되고 만약에 하고 싶으면 그 해설지를 보고 자기 풀이하고 비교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9번은 안 한다. 시간 개 많이 걸려. 풀이가 그만큼. 그게 지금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놓은 거야. 그게. 자, 2번 보면은 A에 흰 3, 검 하나가 있고 뭐야? B에도 흰 3, 검 하나가 있답니다. 근데 뭐라 그랬냐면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오면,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올 확률이 4분의 1이죠. 아니지, 4분의 3이지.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올 확률은 4분의 3인데, 그러면 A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내어 주머니 B에 넣고 이쪽으로 두 개를 넣는답니다. 앞면이 한 번도 나오지 않으면 세 개를 꺼내서 넣는다. 세 개를 이쪽으로 집어넣는다. 그리고 주머니 B에서 다섯 개의 공을 꺼내어 주머니 A에 넣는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섯 개를 다시, 다섯 개를 다시, 이것 또는 이거 한 다음에 이쪽으로 다섯 개 넣는다. 이렇게 된 거죠. 실행 2가 끝난 후, 오타가 났네. 주머니 B에 흰 공이 남아있지 않을 때 뭐라 그랬습니까? B. 주머니 B에 흰 공이 없을 때, 그럴 때 실행 1에서, 실행 1이라는 건 요거 말하는 거죠. 여기에 검은 공이 한 개였을 확률을 구하시오. 뭐라고 해야 되냐? 이쪽으로 간 게 검은 공이 한 개였을 확률을 구하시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이것도 뭐 쉽지는 않습니다. 뭐를 일단 구하셔야 되냐면 이 시행을 마쳤을 때 B에 흰 공이 없는 케이스를 우리가 전부 다 구해야 되겠죠.
해보자. 먼저 요거 1번이라 그러고 요거 2번이라 그럴게요. 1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개의 공이 가는 건데 오른쪽으로 두 개의 공 가는 케이스가 두 가지밖에 없겠죠. 흰 공 두 개 가든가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가든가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1번은 어떻게 된 거냐면은 두 가지를 다 그릴게요. 흰 공이 두 개 가는 케이스. 흰 공이 두 개 가버리면은 요렇게 남고 여기서는 요렇게 되겠죠. 그치? 그리고 한 가지 케이스가 더 있는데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가는 거지. 그러면 이렇게 되고 검은 공은 없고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갔으니까 여기 흰 공 4개 검은 공 2개. 그러니까 이거 일일이 다 그려가면서 푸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암산되면은 부러운 거고 나도 암산 안 돼. 지금은 더 안 되고. 해서 이렇게 되는 케이스 두 가지가 있고, 그 다음에 2번도 두 가지죠. 세 개가 가봤자 세 개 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? 흰 공이 세 개 다 가는 케이스가 있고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흰 공 두 개 검은 공 하나 가는 케이스가 있죠. 흰 공 두 개 검은 공 하나 가버리면은 이렇게 되겠지. 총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눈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되니? 이쪽으로 다섯 개를 보냈을 때 B에 흰 공이 없는 케이스만 생각해야 되는데 요 케이스는 불가능하죠, 애초에. 왜냐하면 흰 공이 6개나 있기 때문에. 그러면 나머지는 흰 공이 없게 만들어줄 수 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해보자? 확률 다 한번 계산해보자. 자, 이거 뭐 한 거냐? 일단 4분의 3 확률로 뭐 한 겁니까? 오른쪽으로 흰 공 두 개가 간 거죠. 그럼 여기서 흰 공 두 개 가려면 뭐 해야 됩니까? 4C 2분의 3C2 이렇게 간 거지 이미. 간 상태에서 이제 뭐 하셔야 돼요? 오른쪽에서 6개 중에 5개를 뽑는데 5개 전부 다 흰 공이 나와야 되는 거지. 괜찮죠? 이거는 뭡니까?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흰 공 두 개 간 거죠. 그러면 어디에는 계산이 되어야 되는데, 분모에는 계산이 되어야 되는데 검은 공 하나 간 게 아니기 때문에 분자에서는 계산이 안 되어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는 분모만 계산한다. 그 다음에 요 케이스 요 케이스는 역시 4분의 3 확률로 두 개만 가는 거고 4개 중에 두 개를 고르는데 뭐였습니까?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가는 케이스였죠. 그럼 세 가지겠죠? 3C1에 1C1이니까. 그리고 여기서 뭐 하면 되냐 이제 다섯 개 뽑아가지고 왼쪽으로 보내는데 흰 공이 없어야 돼. 그럼 어떻게 뽑아야 되는 거니? 흰 공 4개 검은 공 하나 뽑아야 되겠지. 해서 6C 5분의 흰 공 4개 다 가고 검은 공 둘 중에 하나 고르는 케이스. 그리고 이 케이스는 분모에도 가고 분자에도 가는 거지. 왜냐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검은 공 하나 갔으니까. 그래서 요 케이스는 분자에 해당되지 않는다. 요 케이스는 분자에 해당이 된다. 이렇게 되겠죠? 이제 요 케이스만 보면 되겠죠? 얘는 4분의 1 확률로 뭐가 3개 가버렸습니까? 검은 공 하나, 흰 공 2개가 간 거지. 그리고 이 케이스도 뭐니? 우리가 분자에다 올려야 되는 상황인 거네. 그럼 먼저 보내야 되겠죠? 4C 3분의 흰 공 2개, 검은 공 하나 갔으니까 3C2, 1C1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되는 겁니까? 7C5인가? 7C5 중에 흰 공 5개 다 와야 되니까 1 이렇게 되겠지? 해서 얘를 우리가 계산해서 A라 그러고 이걸 B라 그러고 이걸 C라고 하면 답은 뭐 되는 겁니까? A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B 더하기 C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이 되는데 요 계산해 보니까 얼마 나오냐?
22분의
22분의 15 나온답니다.
15.
요 계산하면. 그래서 이렇게 푸는 수밖에 없다. 되죠? 그 다음에 13번 봅시다.
근데
어?
19번, 19번
19번 풀이가
풀이요. 이게 19번.
이거 19번 풀이야. 아, 이 9번 아, 19번 풀이다. 19번 풀이. 미안하다. 19번 풀이고 9번은 풀어야 돼. 미안합니다. 미쳐버리겠다. 9번 보자.
갑은 주머니에 검은 구슬 3개를 들고 있고 을은 주머니에 흰 구슬 3개 들어있답니다. 그래놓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은 자신의 주머니에서 구슬 하나를 선택해서 이긴 사람 주머니에 넣는다. 그러니까 이긴 사람이 뺏어온다는 얘기지. 가위바위보에서 비긴 경우는 아무 시행도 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이길 확률, 비길 확률, 질 확률이 전부 3분의 1씩인 거 맞냐? 맞지? 그 정도는 알죠. 세 번 반복한다. 이 시행을, 게임을 세 번 한다는 얘기죠. 했을 때 갑의 주머니에 있는 구슬의 개수가 을의 주머니에 있는 구슬의 개수보다 많을 때, 갑의 구슬 개수가 을의 주머니에 있는 구슬 개수보다 많을 때 갑의 주머니에 들어있는 검은 구슬 개수와 흰 구슬 개수의 개수가 같을 확률을 구하시오. 이렇게 된 거지. 그치? 그럼 뭐 해야 되냐? 일단 분모 먼저 계산해야 되겠지. 갑이 을보다 뭐 되는 케이스? 많은 케이스. 갑이 을보다 많으려면 갑이 을한테 이긴 횟수가 더 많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뭐 하면 되냐? 갑이 세 판 다 이기면 되냐? 그치? 갑이 세 판 다 이기는 케이스가 있고, 그 다음 뭐 있습니까? 갑이 두 번 이기고 을이 한 번 이기는 케이스 있고, 갑이 두 번 이기고 한 번은 뭡니까? 비기는 케이스가 있죠. 갑이 한 번만 이길 수도 있나? 있지. 왜? 갑이 한 번 이기고 뭐 해버리면 되냐? 두 번 다 비겨버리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분모에 가는 케이스가 총 4가지가 있는데 이걸 다 계산하고 그 중에 갑한테 검은 구슬과 흰 구슬이 같은 케이스를 구해주면 될 겁니다. 일단 이 케이스는 되게 간단하죠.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 하면 되니까 27분의 1 되겠지. 그쵸? 그리고 요 케이스는 분자에 우리가 또 뭐 해야 되는 겁니까? 써야 되는 거죠. 왜냐면 갑이 세 판 다 이겨버리면 을한테 흰 거 3개 뽑아오는 거니까 검은 구슬, 흰 구슬 3개씩 같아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분자에도 그대로 써야 된다. 그 다음에 갑이 두 번 이기고 을이 한 번 이기는 케이스. 이건 어떻게 되냐? 요 확률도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이죠. 그럼 27분의 1인데 그게 몇 개 있는 거니? 갑갑을, 갑을갑, 을갑갑 해가지고 9분의 1 확률 나오겠지.
근데 요거는 좀 어려운 게 9분의 1은 뭐 되는 건데 분모로 가는데 이 케이스 중에서 검은 구슬과 흰 구슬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얘는 세모라고 합시다. 왜? 되는 놈이 있고 안 되는 놈이 있다는 얘기지. 그걸 또 세분화해서 분류해야 되겠네. 그 다음에 요것도 얼마입니까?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, 27분의 1인데 비기는 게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9분의 1. 그런데 요거는 뭐가 불가능합니까? 이거는 검은 구슬, 흰 구슬 다르죠, 무조건 개수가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x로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역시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인데 갑이 가는 경우에서 세 가지니까 9분의 1. 역시 얘도 뭐가 불가능합니까? 검은 구슬, 흰 구슬 같을 수가 없으니까 분모에만 쓰는 거지. 그럼 이제 요것만 세분화해주면 되죠. 이 9분의 1 중에서 분자에 들어가는 게 될 경우 하나만 구해준다면 더해서 9분의 1 써먹으면 되겠네요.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? 다 가능한가? 천천히 해볼게요. 그냥 어떻게 할 거냐면은 말 그대로 갑갑을, 그 다음에 갑을갑, 을갑갑 요렇게 쪼개가지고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되는 케이스만 계산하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3분의 1 일단 뭐는 할 거냐면 27분의 1 확률로 갑이 이기고 갑이 이기고 을이 뭐 된다. 갑이 이기고 갑이 이기고 을이 이긴다. 27분의 1은 계산하고 미리 계산하고, 그 다음에 갑이 두 번 연속으로 이기면 뭐는 뻔하냐면은 흰 공 두 개 가져오는 건 뻔하잖아요. 그치? 그러면 거기서 뭐 되는 겁니까? 갑하고 을이, 갑이 연속 두 번 이기면 검 3이 나오고 여기가 흰 2가 나오고 여기가 흰 하나만 남은 케이스인데, 마지막에 을이 이기면서 을이 뭘 가져와야 되는 거니? 검은 걸 가져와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5분의 얼마? 3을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지. 이 케이스는. 괜찮죠? 다 똑같나 혹시? 얘도 한번 해볼까? 역시 갑이 이기고 을이 이기고 갑이 이기는 건 전부 27분의 1인 거네. 그러니까 그냥 27로 묶어버리면 되겠네. 이렇게 27로 묶어서 요거 5분의 3, 요 확률, 요 확률 요렇게 다 더해주면 되겠죠. 요렇게. 그러면 이번에는 뭐 하는 거냐면 갑이 먼저 한 판 이깁니다. 갑이 하나 이기면, 아우 이걸 좀 그려놓을까?
어떻게 그려야 되지? 여기 갑, 을, 흰, 검. 이렇게 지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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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먹으면 되겠다. 갑이 하나 이기면은 갑은 흰색을, 검은색을 <laughs> 검은색을 3개, 흰색을 하나 가지게 되는 거죠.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. 지금 갑이 한번 이긴 거야. 괜찮죠? 아니, 표하니까 내가 못 알아먹겠다. <laughs> 주머니로 그릴게. 갑이 검은색 3개, 흰색 하나, 을이 흰색 2개 이렇게 된 거죠. 그치? 그 다음에 이제 을이 이기잖아. 을이 이기는데 을이 흰색을 가져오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을이 흰색 가져오면 되냐 안 되냐? 안 되지. 을이 뭐 가져와야 되니? 검은색 가져와야 되지. 을이 검은색 가져오고 갑이 이기면서 다시 흰색 가져가면 되는 거잖아. 괜찮죠? 그러니까 27분의 1은 계산해 놨고 갑이 한번 이겨서 흰색 가져왔고 두 번째 을이 이기면서 검은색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4분의 3 확률로 검은색을 가져오고, 그러면 검은색을 가져오면 요렇게 되는 거고, 다시 마지막에 갑이 이기면서 뭘 가져와야 됩니까? 흰색을 가져와야 되죠. 근데 흰색 가져올 확률이 3분의 2 요렇게 되겠죠. 괜찮죠? 자, 마지막에는 이제 을 갑갑이야. 을 갑갑은 을이 27분의 1은 똑같이 계산하고 을이 먼저 한 판 이깁니다. 을이 먼저 한 판 이겨버리면 요렇게 되는 건 당연한 수순이고, 이제 갑이 두 번 연속해서 이겨야 되는데 갑이 두 번 연속해서 이겨가지고 뭘 다 가져와야 됩니까? 흰색을 두 개 다 가져와야 되죠. 그럼 여기서 첫 번째 갑이 이겨서 흰색 가져올 확률이 4분의 3. 흰색 하나 가게 되면은 두 번째 3분의 2 요렇게 되겠지. 빡세다. 그래서 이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? 27분의 1에 요거 2분의 1, 2분의 1이니까 1 더하기 5분의 3 하면 5분의 8 요렇게 되겠죠. 약분 안 되네? 아유, 맞아? 135분의 8 나오나? 그러면 얘가 135분의 8 나오고, 그러면 얘도 계산해 놔야 되죠. 얘는 135분의 얼마입니까? 135가 9에다가 15 곱한 건가? 그럼 이게 7 나오겠지? 요렇게 요렇게 해서 분모에 갈 숫자들은 27분의 1에 9분의 1에 9분의 1에 9분의 1인데 분자에는 누구? 27분의 1하고 135분의 8 요거 두 개만 올라오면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요렇게 계산하시면 해볼까 계산? 135 곱하자 분모 분자에. 안 되나? 와, 이거 장난 아니네. 야, 이거 먼저 계산하자. 요게 3분의 1, 27분의 10 되겠다. 27분의 10이니까 분모 분자에 135 곱하시면은 아우, 안 되네. 아우. 일단 분모 분자에 천천히 하자. 27 먼저 곱할게. 27 곱하면 10분의 1 더하기 135분의 8 곱하기 27. 이거 9로 약분하면, 아, 27로 약분 되지. 27 약분하면 어떻게 되냐? 5인가? 그러면 이게 5분의 8 되는 거네. 여기다가 다시 5 곱하면 50분의 50 더하기 8. 그럼 25분의 29 나오나?
5 더하기 8.
어?
5 더하기
아, 5 더하기 8이야? 미쳤나봐 나. 어떡하지? 그럼 50분의 13 이렇게 나오겠네. 해서 좀 걸린다. 어쩔 수 없다. 이건 내가 얘기했지만 계속 어려운 문제라서. 그 다음 13번 봅시다. 야, 왜 종 안 치냐 근데.
쳤습니다.
지금 몇 시인데?
11시 23분.
11시.
23.
종 쳤어? 어? 나 못 들었는데? 쉬었다 할까? 쉬었다 하자. 아씨, 미치겠다. 아, 나 어떡하지? 문제도 개판같이 만들고.